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집을 한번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사곶냉면이라고 냉면 맛집이라는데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사곶냉면. 여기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니까 사곶냉면 들어가 봅시다. 여기 후문. 여기가 일단 좀 닝닝한 맛이 매력이라 그래갖고 기존에 좀 매콤하고 막 약간 막 그런 자극적인 그런 냉면하고 다르다 그래갖고 반냉면 하나랑 물냉면 하나야.
근데 이런 브이로그 찍을 정도면 뭔가 수육이나 빈, 빈대떡 이런 거라도 하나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미 네가 빈대떡이나 할 때 삑 하면서 잘릴 거야.
수육이 되게 맛있대.
어, 그건 다음 기회에 먹으면 되고.
다음 기회 있어?
무슨 점심부터 수육이니?
왜? 난 먹을 수 있는데? 아침에도 먹을 수 있는데?
오나 보다, 오나 보다. 김치랑 깍두기네. 이게 반냉면. 그냥 물냉면. 근데 뭔가 소스를 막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어?
일단 먹어보고 결정해야지.
까나리 액젓이 계란 노른자는 어딨고.
저기 계란 있잖아, 계란.
아, 아니 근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 이게 나오는 게.
어, 음식이 상당히 오래 걸려. 잘라줄까?
응. 근데 그- 그렇게 오래 나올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까나리 액젓을 그냥 넣으면 돼?
어. 간을 보면서 한두 방울만 육수에 두르라는.
자, 까나리 한두 방울 해봐. 까나리 액젓입니다. 까나리 액젓. 와씨. 자, 이제.
어, 잠깐만. 까나리 액젓이 이게 아니었어. 이게 까나리였어.
그럼 네가 넣은 게 뭔데? 네가 넣은 게 뭐야 그러면?
몰라, 이거는? 간장 소스. 간장 소스다?
아, 여러분 망했습니다. 저 인간 때문에. 까나리 액젓. 아이씨. 들이부었네. 아.
한두 방울이 안 떨어져. <laughs> 그렇게 안 된다고.
아, 나 진짜. 까나리국이 됐네. 까나리국. 그건 뭐야?
식초 넣어.
식초 필요 없어요. 이제 님 거 하세요. 님 거.
난 식초를 조금 넣고 까나리를
자기 거는 한, 아이고 막 아니네. 자,
얘도 넣고 열 개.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사곶냉면 맛있네요. 특히 김치가 예술이었습니다.
사곶냉면은 어, 일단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할 맛이에요. 특히 약간 밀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맛이 아주 풍부하게 느껴지고, 하여튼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어본 적 없는 그런 냉면 맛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게, 어, 보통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냉면 맛을 기대하면은 어, 정말 매력적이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밍밍하거든요. 베이스가 자체가 밍밍해서 아마 그런 맛보다는 그 고유한 면맛, 어, 그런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맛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가면 좋겠고, 시작할 때는 반냉면을 먼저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